귤현역 탄원서 작성 조언. 탄원서를 작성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기술하는 것입니다. 탄원서는 사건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 중요한 서류로 불필요한 감정 표현이나 과도한 주장은 피해야 합니다. 사건 발생의 경과와 함께 상황을 객관적으로 서술하되 피고인의 선처를 구하는 의도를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고인의 성격이나 상황, 그리고 과거의 선행을 강조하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탄원서의 작성 시에는 간결하고 명료한 문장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편지 형식을 따르되 격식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 절차에 맞게 형식적으로 잘 갖춰야 하므로 서류에 서명 후 제출하는 과정까지 신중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탄원서는 피고인의 진심 어린 반성과 사과의 뜻을 담을 수 있도록 작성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법원이 탄원서를 긍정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